응, 그 앞에 많아. 고기 많네. 응, 고기 많네. 더 줘요? 자, 더 줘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아직 남았어요? 자, 더 가져가세요. 우와. 그걸 다 먹는 거야, 한 번에? 어이구, 많다. 우예린. 바닥에, 어이구, 손에 다 붙었어. 떨어진다. 떨어진다. 발로 차지 말고. 응. 잘 먹네. 밥도 안 먹고 우유도 안 먹으면서. 어이구, 떨어졌다. 괜찮아. 어, 됐어. 그건 놔둬. 그건 아빠가 할게요. 고기 많은데? 고기 많은데? 아이고. 아이고. 양손으로 드시는 거예요, 양손으로. 네? 또 다 먹었어? 이구야. 자, 여기 또 있다. 가져가세요. 우와. 우와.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한꺼번에? 어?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먹는데? 응, 자, 자, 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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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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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이구, 또 떨어졌네. 아빠가 다 치울게. 아빠가 다 치울게. 그거 먹어. 응, 요것도 떨어지겠다. <laughs> 잘 먹었어요. 우예린, 긴 거 줄까? 긴 거? 짧, 작은 거? 튀밥 줘? 이거 줘? 이거? 이게 줘? 이거 줄까? 이거? 아까 안 먹는다 그랬는데? 응? 아까 안 먹는다 그랬는데? 자, 먹어봐. 긴 거. 안 먹어? 그래, 그러면 짧은 거 한 번 더 먹어. 자. 싫어? 응. <gasps> 한, 이야, 한 주먹. 어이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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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때리지 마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때리지 마. 이 사람아, 때리지 마. 하지 마. 살살해. 또 다 먹었어? 밥 먹어야겠다. 아이고.